왜요? 이건 힘의 논리예요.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의 힘을 가져오는 방법은 굴복하거나 유혹하는 것뿐이니까요.
아, 실제 무대에서 딸이 아버지를 유혹한다. 이번엔 교회에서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.
어, 그럼 뭐 애원이라도 할까요? 굴복은 원하는 걸 얻어낼 수는 있지만 매력은 없죠. 비굴할 수밖에 없으니까. 오직 유혹만이 자기 자신을 지키면서도 원하는 걸 얻어낼 수 있는 방법이에요.
전문가 같은데 많이 해봤나 봐요.
처음은 아니죠. 원해본 적 있거든요. 금지된 무언가 입 밖에 꺼내지도 못할 그런 것, 가질 수 없단 걸 깨달은 순간 소금물 마신 듯 목마른 그런 것.
원하는 걸 갖는 방법이 유혹과 굴복뿐이라니 너무 이분법적이지 않나요? 게다가 살로메는 요한을 유혹하는 데는 실패했어요.
왕은 유혹할 수 있었어요. 왜냐하면 왕이 살로메보다 강자였으니까요. 하지만 요한에겐 실패했죠. 왜냐하면 살로메가 더 힘이 있었으니까. 그래서 결국 그 힘을 사용한 거예요. 그를 가지려고.
옥스포드에서는 가르쳐주지 않는 건데 이거 어디서 배운 거지?
나 그냥 다 알아요. 특히 당신 작품은 더요. 당신은 어때요? 원해본 적 있나요? 입 밖에 꺼내지도 못할 그런 거, 가질 수 없단 걸 깨달은 그 순간 어떻게든 갖고 싶은 그런 것.
살로메는 왕을 유혹한 후 소원으로 요한의 목을 요구하지. 잘린 머리를 쟁반에 담아내달라고 하고.
그 입술에 키스하는 거예요.
자기 욕구만 채우는 건 사랑이 아니라 이기적인 거죠.
순진하네. 원래 모든 사랑은 다 이기적인 거예요. 살로메 엄마도 자기를 비난한 요한을 없애려고 자신의 어린 딸을 이용했잖아요. 그런데 엄마, 나도 이용만 당한 건 아니야. 요한이 너무 매력적이었거든. <laughs> 살로메는 원해.
세례자의 입술이
허락되지 않은 기쁨을 살로메는 증오해.
받지 못할 거라면 죽여서라도 받기 원해.
먼저 갈게.
관객은 퇴장. 이제 헤롯과 살로메만 남았네요.
그럼 왕을 한번 유혹해봐.
줄 게 있다면서요? 얻을 게 있어야 유혹할 목표가 생기죠. 이게 정말로 나예요?
이제 목표가 생겼나?
살로메는 젊고 아름다운 몸 위에 일곱 겹의 옷을 입고 춤춰요. 한꺼풀 한꺼풀 일곱 겹의 옷이 떨어지네. 한꺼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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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마음에 옷이 떨어지네. 유혹을 없애는 유일한 길은 그 유혹에 굴복하는 거예요.